안녕하세요. 다크트레이스 코리아의 주세연입니다. COVID 사태 때문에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을 못 뵙게 돼서 아쉽지만 온라인 부스로나마 이렇게 인사드리고 저희 제품을 소개드릴 수 있어서 조금 색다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짧은 시간 동안 사이버 인공지능 보안 솔루션이라고 불리우는 다크트레이스가 어떤 제품이고 어떤 위협들을 탐지하는지, 특히 공공 분야에서 요새 더더욱 관심이 많아진 씨씨티비 backdoor라 불리는 악성 코드 감염, 데이터 유출과 같은 내용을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어, 다음은 화면에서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크트레이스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세미나 당일의 기조연설에서는 글로벌 디엔에이 솔루션 실사례를 통해 보는 한국판 뉴딜이 가야 할 길을 주제로, 오후 세미나에서는 온택트 기반에서 인공지능으로 디지털 페이크 위협에 대처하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하고요. 지금 보시는 이 온라인 부스에서는 실제 다크트레이스에서 탐지한 사례를 통해 간단하게 다크트레이스의 개념과 탐지하는 위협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행사 당일 기조연설과 오후 세미나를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바로 소개장표 준비했는데요. 다크트레이스에 익숙하신 분들도 계시고 익숙치 않은 분들도 계셔서 어, 간단한 소개를 먼저 드리고자 합니다. 다크트레이스는 영국에 본사를 둔 사이버 인공지능 보안 솔루션 회사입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삼천여 개 이상의 고객사를 확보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인공지능의 본고장이라고 불리우는 캠브리지 연구소에서 인공지능을 연구하시던 연구자분들과 수학자분들에 의해서 설립된 회사인데요. 잘 알고 계시는 알파고를 만든 딥마인드도 여기 연구소 출신이고, 저희 다크트레이스도 이 연구소에서 설립된 회사이다 보니까 처음부터 인공지능으로 시작한 회사이고 최초로 인공지능 기반의 보안 솔루션을 개발한 회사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한국지사는 이천십오 년도에 설립되었습니다. 다크트레이스는 사이버 에이아이 플랫폼을 지향하는 회사입니다. 어, 지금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다크트레이스는 다양히 아래에서, 어, 보시는 것처럼, 어, 모든 트래픽을 받을 수 있는 데이터라면 받아서 분석하게 되고요. 위에 분석은 면역체계 시스템이라고 불리우는 이아이에스에서 실제, 어, 진행을 하게 되고, 실제 대응이 필요하다면 자율 대응은 안티제나라는 솔루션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전체적인 수집된 데이터들은 사이버 에이아이 분석가라고 하는 기능을 통해서 분석 내용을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리포트 형식으로 추출하게 되는데요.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이 기능은 현재 전 세계 언어 중 일곱 번째로 한국어로 학습을 시작해서 한국 고객분들은 이제 다크트레이스가 분석한 내용을 한국어로 바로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어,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사례 중에서도 가장 최근에 공공 분야에서 관심이 높아진 씨씨티비 악성 코드 감염과 중국으로의 데이터 전송 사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다크트레이스는 씨씨티비를 포함해서 아이오티 장비를 대상으로 하는 오래된 위협인 미라이 malware의 변형 공격을 탐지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최초로 발견된 미라이 malware는 장치를 보스로 전환해서 대규모 네트워크 공격을 위한 botnet의 일부로 사용하는 양상을 보이고는 하는데요. 다크트레이스는 단순히 평판조회에 기반하는 룰, 시그니처, 패턴, 시나리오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사에서 발생한 내부 device들이 벌이는 행위만을 데이터로 기반으로 해서 인공지능, 특히 머신 러닝 기술을 이용해서 위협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솔루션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공격 초반 당시에는 특정 botnet의 인프라가 아직 open source intelligence, 즉 평판 조회에 알려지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다크트레이스는 이런 평판 정보를 가지고 위협을 판단하기보다는 여러 다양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다른 솔루션에서는 구현할 수 없는 희귀도라는 개념을 가지고 위협을 판단하게 되는데요. 즉, 내부의 다른 사용자들은 평소에는 통신하지 않고 있다가 특정 device에서만 통신하거나 희귀성이 매우 높은 외부의 아이피에서 지금처럼 실행 파일을 다운로드 받게 되면 위험할 수도 있다라고 하면서 위협을 탐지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특히 malware 감염으로 보이는 장치에서 대량의 데이터까지도 중국의 아이피로 전송하는 모습을 다크트레이스에서 실시간으로 탐지했던 사례였습니다. 어, 지금 이 화면은 처음에 말씀드린 한국어로 지원이 시작된 사이버 에이아이 분석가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보이시는 내용들이 이제 각각 다 한글로 제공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기능의 특이점은 예전에는 각각의 이벤트를 담당자분들께서 하나하나 분석했어야 한다라고 하면 이제는 분석까지도 인공지능이 대신 도와주는 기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미라이 malware 공격에서 전체적인 공격의 timeline이 언제 시작돼서 얼마나 지속됐는지, 그리고 다크트레이스는 이 위협에 대한 알람을 언제 경고했는지와 같은 내용까지 한꺼번에 보실 수가 있게 되고요. 아래에서 보시는 것처럼 파일 해시값까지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이 파일에 대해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추가로 다크트레이스에서는 탐지된 위협에 있어서 통계 자료를 포함해서 자세한 근거 자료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어, 소위 소명하기 좋은 솔루션이다. 위협에 대해 실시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활용이 편한 솔루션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다음은 실제 데모 화면을 통해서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어, 지금 보시는 화면이 실제 담당자분들께서 로그인을 하시면 보게 되는 화면과 동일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미리 사례로 보여드린 내용 이외에도 몇 가지 핵심 기능들이 있는데 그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어, 타임머신 기능에 대해서 데모 화면을 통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아까 말씀드린 사이버 인공지능 분석가 기능은 여기 아래에 보시면 뇌 모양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어, 보실 수 있고요. 아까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의 아래에 각각 이벤트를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미 인공지능 분석가가 디바이스 기준으로 상관관계가 있는 이벤트들에 있어서는 인공지능 머신 러닝 기술을 이용해서 이미 분석을 해놓은 어, 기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내용들을 한꺼번에 보실 수 있으면서 공격의 타임라인에 대해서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다시 화면으로 돌아와서 어, 각각의 이벤트로 분석하시는 것을 좀 더 선호하시는 경우에 어떤 내용들을 좀 살펴보실 수 있는지, 그리고 말씀드린 타임머신 기능은 어떻게 보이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이렇게 위협에 누르게 되면 이 이벤트에 대한 관련된 내용을 보실 수 있게 되고요. 이렇게 돋보기를 클릭해서 보시게 되면 다크트레이스의 특장점이 어, 가시성 있게 보이는 화면으로 보일 수 있게 됩니다. 어떤 디바이스가 위협적인 행위를 하고 있는지 모양과 색깔로 바로 어, 직관적으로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 디바이스가 어떤 식으로 행위하고 있었는지를 보실 수 있게 되면서 오른쪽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재생바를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이 재생바를 클릭하시면 실제 이 디바이스 기준으로 어, 이 공격이 처음부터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외부와 어디서부터 통신을 했는지, 그리고 내부의 다른 어떤 디바이스에 영향을 미쳐서 감염을 시켰는지 혹은 유포를 시켰는지 혹은 데이터를 끌어와서 유출을 시켰는지 이런 부분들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도 있으면서 과거에 위협이 벌어졌었던 그 과거의 시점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어, 이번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도 어, 저희가 누가 이 코로나의 최초 감염지인지, 그 감염자가 중국 우한에서 왔는지, 신천지를 통해 감염됐는지 이런 일련의 과정을 밝히는 것이 굉장히 어려우면서도 중요한 과정이었던 것을 저희가 몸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이버 공간에서도 이 최초 유포자 혹은 최초 감염자를 밝히는 것이 굉장히 어렵고 중요한 일인데요. 이 기능을 통해서 여러 구매 고객에서 랜섬웨어를 포함한 여러 악성 코드, zero-day 공격뿐만이 아니라 내부 데이터 유출까지도 밝히는 데에 이 기능을 활용하고 계십니다.
현재 이런, 이런 보여드린, 어, 뭐 외부망에서의 탐지할 수 있는 위협뿐만이 아니라 내부 규정, 내부 compliance와 같은 이슈에 있어서도 인공지능이 분석한 데이터를 확보하실 수 있는 과정을 현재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관심, 관심 있으시거나 체험해보고 싶으시다면 아래에 지금 보이시는 이메일 주소로 연락 주시면 상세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다크트레이스 온라인 부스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빠르게 코로나 사태를 극복해서 오프라인으로 뵐 수 있는 기회가 다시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